프로축구 강원에프씨가 이번 주말 강릉에서 이천이십이 K리그 원 시즌 개막전을 펼칩니다. 강원에프씨는 빠르고 역동적인 축구를 통해 최하위권에 머물렀던 지난 시즌의 악몽을 지워낸다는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국영, 황문기 선수가 연속골을 터뜨리며 강원에프씨는 극적으로 잔류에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십 승 십삼 무 십오 패, 리그 십일 위라는 부진한 성적표까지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. 주황색 운동복을 입은 강원에프씨 선수들이 시즌 개막전 훈련에 나섰습니다. 강한 바람까지 더해진 영하권 추위지만 지난 시즌 벼랑 끝을 경험한 선수들은 더 굵은 땀방울을 흘립니다.
작년 시즌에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도록 올 시즌에는 좀 더 힘을 내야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팀원들이 지금 많이 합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절치부심한 강원에프씨의 올 시즌 목표는 리그 상위 육 위권 진입입니다. 지난 시즌 중반 부임한 최용수 감독의 빠르고 역동적인 축구도 확실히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.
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어, 마지막이라는 그런 각오로 경기에 임한다면은 아마 시즌 말미에 우리가 원하는 그런 예, 순위에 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번 시즌 강원에프씨는 오는 이십 일 강릉 개막전을 시작으로 유월까지 강릉에서 열 경기, 이후 춘천에서 최소 아홉 경기를 진행합니다. 지난 시즌 극심한 부진을 겪은 강원에프씨가 중위권 도약이라는 현실적 목표를 달성하고 강원도민의 자존심을 되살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